예, 반갑습니다. 이백삼 번 계속해서 어, 인수분해 활용 파트, 공통된 부분을 특정 문자에 치환해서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간단한 값을 도출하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지금 구십 곱하기 구십일 플러스 일, 뭐 구십, 구십, 구십 나와있죠, 우리 친구. 반복되는 게 뭐야, 우리 친구? 구십이죠? 그래, 안 그래? 그럼 구십을 A로 치환할까, 우리 친구? A로 치환하면 A의 사 승, A의 제곱, 또 있고, 플러스 일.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 다음에 A 곱하기 구십일은 구십에다 일을 더한 거지. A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죠. 그럼 이걸 간단하게 하면 A 네제곱 A제곱 플러스 일, 이걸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여기서 팁을 가르쳐 드렸죠. 분모에 있는 인수가 분자의 인수가 있게끔 시험 출제자들이 문제를 출제한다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지금 분모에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있죠? 그래, 안 그래? 이거 보여, 우리 친구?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공식 알죠? 여기는 a제곱 치고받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 둘이 전개하면 이놈이 되지. 그래, 안 그래, 우리 친구? 치고받고 기억나십니까, 우리 친구? 왜냐하면 a제곱 플러스 일, a제곱 플러스 일을 치환해서, 그러면 이걸 치환해서 이걸 뭐 b라고 할까? 그럼 b 플 a, b마 a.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없어져서 이 식이 되지. 연습했잖아, 우리 친구. 그렇죠? 근데 이건 자주 써먹진 않아. 고쟁이니까 스텝 이니까 좀 이 공식을 좀 잘 써먹지 않는 공식을 좀 넣은 것 같아. 하지만 우리 팁은 뭐야? 분모에 있는 인수가 분자에도 있다. 그래서 약분되게끔 출제를 합니다. 하나의 팁이에요. 약분되죠, 우리 친구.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 됐습니까? 그럼 a가 얼마입니까? a가 음, a가 얼마야? 구십이야? 구십의 제곱 마이너스 구십 플러스 일이니까 팔천백 빼기 구십 플러스 일. 그러면 얼마입니까? 팔천십일. 그렇지? 팔천십일이 되겠네. 됐나요, 우리 친구? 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항상 분모에 있는 인수가 분모에 있는 인수가 분자에도 있게끔 시험 출제자들이 문제를 낸다는 거, 그걸 좀 알고 있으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할 때 조금 수월합니다. 네, 답은 사 번. 됐습니까? 예.